그랜저IG는 명차입니다. 명차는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다고 요즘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 많다고 하더라고요. IG만큼 저희가 잘 아는 차가 없죠. 오늘은 순정 LED라이트 작업을 소개해 드립니다. 그랜저IG 19년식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할로겐 헤드램프가 아직 현역이던 시절입니다. 그랜저급 차량의 할로겐, LED라이트로 구분되어 나올 정도니까요. 근데 이 할로겐 라이트 노란색 불빛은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됩니다. 너무 안 이뻐요. 밝기도 낮아서 앞이 안 보이죠. 우선 차를 들어올려 리어 차고 센서 AFLS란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차고 센서를 달아줍니다. 차고 변화에 따라 조사각을 자동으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것은 AFLS 모듈 ECU입니다. 차고 센서와 차량 주행 상황을 모니터링해서 최적의 라이트 조사를 명령하는 장치입니다. 좌우 위아래뿐만 아니라 빛 패턴과 길이까지도 제어를 하는 똑똑한 녀석입니다. 스캐너로 진입해서 관련 설정들을 해주면 모든 작업이 완료됩니다. 이제 주인공을 보실까요? 두둑 멋진 LED 라이트입니다. 생긴 것도 멋있습니다. 우선 하향등 전조등을 키면 이런 모습으로 켜지고요. 상향등은 안쪽에서도 빛이 들어옵니다. 요즘 차들은 상향등 하향등 할 것 없이 눈알마다 빛이 언제나 들어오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정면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할로겐 라이팅 사진과 비교해보면 얼마나 좋아졌는지 체감이 됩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밝은 것이 한눈에 느껴지는 그것입니다. 라이트 한쪽에는 이게 LED 라이트라고 딱 써놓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 나온 라이트에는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미래 지향적인 프로젝션 눈알입니다. 언제나 봐도 멋지고 빛도 좋습니다. 메인 광원인 바깥쪽 눈알은 AFLS와 연동되어 좌우 위아래로 움직이는데요. 영상으로 작동을 살펴보죠.
시작. 상향. 꺼. 다시. 시동 껐다 다시 해봐.
앞으로 시동을 키면 이런 식으로 세레모니, 초기화 합니다. 그리고 주행 중 자동으로 조정이 되죠. 요즘 차에도 없는 고급 기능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팬텀튜닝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